안녕하세요. 땅프로TV 공인중개사 이소장입니다. 오늘은 교통 편리하고 조용한 곳, 큰 차 진입 가능한 넓은 아스팔트 도로에 접해 있고 전원주택이나 창고 건물 짓고 텃밭 농사도 가능한 좋은 땅 급매물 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경주시 건천읍 우리 땅의 지목은 답이고 면적은 917제곱미터 277평이며 용도지역은 건폐율 40% 건축 가능한 계획관리지역입니다. 매매 가격은 1억 1천만원, 주변 시세보다 많이 싼 급매 가격입니다. 현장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아직 저희 땅프로TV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. 2차선 아스팔트 도로와 넓은 마을 주차장 옆에 우리 땅입니다. 주택이나 창고, 농막 지을 수 있고 개발행위 가능한 계획관리지역 토지입니다. 컨테이너 한 동 설치되어 있습니다. 교통 편리하고 경치 좋은 청정지역 경주, 집 짓고 텃밭 할 수 있는 전원주택지로 적합한 급매물 땅입니다. 관심 있으신 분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
감사합니다.